안녕하세요, 이주영입니다. 네, 오늘 예전에 저는 헐크버스터를 소개드렸는데 이제 2편 두 번째로 소개드릴 거는 바로 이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악당 로난입니다. 로난은 뭐 어벤져스랑 연관이 있다 그러는데 저도 잘 모릅니다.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를 안 봐가지고. 네. 얘는 어떤 망치를 들고 있습니다. 얘 헬멧을 벗기면 되게 못생겼다 그랬는데 이렇게 만드는 거고요. 되게 못생길 것 같습니다. 제 친구도 이거 있다 그러는데 되게 못생겼다 그러네요. 영어로 로난. 네, 그러면 로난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로난입니다. 이것이 바로 로난. 아주 못생겼죠. 여기 보다시피 망치가 있습니다. 이 얼굴을 보여드리자면 잘 안 보일 텐데 가까워가지고 하여튼 이렇게 생겼습니다. 그리고 여기 망토가 하나 달려있고요. 이 헬멧을 벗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게 헬멧입니다. 여기 갑옷이랑 연결이 돼 있네요. 어깨 쪽. 네, 못생겼네요. <laughs> 보다시피 못생겼네요. 입이 파랑색이에요. 이거 뭐 진품으로도 있죠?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가 진품으로도 있는데 저는 가품으로 사도 돼요. 근데 그루트가 안 나왔다는 사실. 네, 그럼 다음에는 어떤 캐릭터가 소개될지 기대해주세요. 그럼 4편에서 바이바이.